정책과 역사가 함께하는 시간, 전우용의 사담입니다. 오늘은 오월 일일, 오월 첫째 날이고 또 세계적으로 메이데이 또는 워커스데이라고 부르는 날입니다. 크리스마스를 빼면 전 세계의 많은 나라가 한꺼번에 휴일로 정한 날은 이날뿐입니다. 종교의 차이 또는 체제의 차이를 불문하고 전 세계 노동자들이 함께 쉬면서 또는 함께 자기들의 삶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날로 국가가 공식적으로 지정한 것이 이날이죠. 지금 공식 명칭은 근로자의 날입니다만은 날짜도 오월 일을 기념하지 못한 시기가 꽤 오래 있었고요. 이름도 노동절이냐 근로자의 날이냐를 두고 싸워온 그런 역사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근로자의 날을 맞아서 어, 이 노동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노동자의 최소한도의 최저선의 삶을 어, 지탱하는 국가적 장치 또는 정책적 장치인 최저임금은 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한국노동사회연구소 이주환 연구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은 소득주도 성장의 정책적 수단 중 하나일 뿐 전부가 아닙니다. 최저임금의 인상은 말 그대로 저임금 노동자들의 근로소득을 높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전체 노동자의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최저임금 미달이거나 적용 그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분들입니다. 명확하게 이천십팔 년 십육 점 사 퍼센트 최저임금 인상은 우리 사회 불평등을 축소하는 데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최저임금의 목적은 사실은 노동자들 간의 불평등을 좀 줄이고 저임금 계층의 규모를 축소하는 것, 사회 통합을 위해서 다양한 정책적 투입이 필요한데 최저임금 제도가 그 지금으로서는 어쨌건 이제 법적인 이제 유력한 수단이라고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이렇게 바쁘신데 걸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굉장히 뜨거운 이슈, 뜨거운 감자로 오랫동안 이제 자리 잡았던 것이 바로 오늘 메이데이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하는 문제였잖아요. 그동안 이제 한국에서는 워낙 노동운동을 이제 금기시해왔고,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노동자들의 공통 휴일이었던 오월 일일 메이데이조차 이제 휴일로 지정하지 않는 역사가, 아는 역사가 꽤 있었고요.
예, 예.
메이데이 근로자의 날이 생긴 역사, 또 그것의 의미에 대해서 좀 간략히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일단 메이데이는 천팔백팔십구 년에 그 소위 말하는 제이 인터내셔널, 그러니까 뭐 노동운동 하시는 분들의 국제적인 모임을 통해서 이날을 기념하자고 결정이 됐고요. 어떤 걸 기념을 하자면은 천팔백팔십육 년에 미국 시카고의 헤이마켓이라는 이제 광장에서 일어난 이제 노동 그 집회에서 발생한 이제 희생을 기리는 이제 목, 그 목적입니다. 당시 헤이마켓에서는 그 당, 뭐 하루 열 시간 노동에서 여덟 시간 노동으로 이제 노동시간 단축을 주장하면서 노동자들이 파업과 투쟁을 벌였는데요. 그 거기에서 이제 경찰의 발포 그리고 누군가가 던졌는지 알 수 없는 이제 폭탄이 터지면서 그 노동자들과 경찰들이 좀 많이 희생이 됐습니다. 당시 이제 미국 정부가 그 헤이마켓 집회를 주최한 노동운동가 여덟 명을 고소, 그 구속을 했고요. 그 중에 네 명에게 이제 사형이 집행이 됐습니다. 재판 같은 경우는 그 증거가 없었고 사실은 좀 누명이다라는 다양한 사회적 공분이 발생을 했고 뭐 좀 행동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걸 계기로 해서 이제 팔 시간 노동제 같은 것들이 좀 사회적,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됐기 때문에 그거, 그러한 희생과 그런 이제 어떤 그 역할을 기리기 위해서 천팔백팔십구 년에 이제 오월 일일을 노동절로 기념하게 되었습니다. 메이데이로요.
이게 이제 국가 권력이 음, 자본과 힘을 합쳐서 어, 노동을 탄압한 날, 거기에 맞서서 노동자들의 권익을 지키기 위해 국제적 연대가 필요하다, 이런 의식이 확산하면서 이제 국제적 기념일로, 그러니까 일국적 기념일이 아니라 국제적 기념일로 만든 것이 천팔백팔십구 년에 제일 회 메이데이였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보는 것이 이제 십구 세기 말인데, 이때 이미 국경을 넘어선 노동자들의 범세계적 연대라고 하는 틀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이게 왜 중요했을까요?
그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이제 근대 국가가 형성이 되면서 근대적인 이제 노동 계약이 만들어진 거지 않습니까?
네.
아시겠지만 그 이전에는 여성이나 연소자들도 하루에 열다섯 시간 이상씩 노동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런 식으로 어떤 이제 노동자를 보호한다는 기준 자체가 표준적인 노동 기준 자체가 없었는데, 그 시기를 기점으로 해서 노동자들에 대한 어떤 표준적인 그 보호 기준이 만들어지는 이제 활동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럼요.
그리고 그런 식의 이제 노동 기준이란 것이 근대적인 국가의 어떤 이제 토대가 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우리가 기념을 하는 거고 전 세계적인 이제 노동자들이 공감을 했던 것 같습니다.
노동자들 사이의 국제적 연대 틀, 또 국제적 연대 의식, 뭐 이게 만들어졌다는 것이 이른바 현대 사회를 가른 하나의 기준, 현대 사회의 시작, 이제 주로 이제 선진 산업 국가들에서 이제 뭐 당연히 이제 노동 문제가 본격화한 것이 그런 나라들이니까 시작이 된 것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언제부터 이제 이 메이데이를 기념하기 시작했습니까?
일단 비공식적으로 어떤 이제 노동운동을 지향하는 분들이 기념을 한 거는 일제시대인 천구백이십삼 년 조선노동연합회라는 단체가 주최한 행사로부터 시작이 됐고요. 그 이후에 뭐 이제 해방 직후에는 전국노동조합 평의회 전평이라고 하죠. 전평과 대하, 우익 계열인 대한노총 둘 다 이제 오월 일일을 이제 노동절로서 메이데이로서 기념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국전쟁 이후에 뭐 공산주의, 자본주의 간의 체제 경쟁이 발생을 하면서 사회주의 국가에서 많이 기념하는 노동절을 우리가 왜 기념해야 되느냐, 뭐 그런 인식이 생겨나면서 좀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칠 년 이제 이승만 정부에서는 메이데이는 공산 괴뢰 도당이 선전의 도구로 이용하고 있으니 반공하는 우리 노동자들이 경축할 수 있는 참된 명절을 따로 제정해라. 공산 도당들이 이제 기념하는 월 일일을 우리도 같이 기념할 수는 없다라는 이제 당시 이승만 정부의 어떤 이제 방침에 따라서 그 오십칠 년 그 대한노총의 결성일인 삼월 십일을 이제 노동절로 바꿨던 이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삼 년에 군사정, 군사정부가 들어선 이후에는 천구백육십삼 년 법을 바꿔서 아예 명칭을 노동절이 아니라 근로자의 날로 바꿔버렸습니다.
사실 우리 이제 한자 문화권에서 절이라고 하는 것은 국경일에만 썼거든요. 우리나라에서도 뭐, 어, 만수성절 또는 개천기원절, 일본에서 천장절, 지구절 하듯이. 근데 이상하게 이제 이십 세기에 유럽이나 미국에서 들어온 기념일들에게는 절을 붙이는 이상한 좀 문화가 생겼었어요. 대표적인 게 성탄절, 가장 웃긴 게 만우절.
예.
그러니까 뭐 이제 국경일은 아닌데 이제 노동절이라고 이제 부르게 됐던 것이고, 어, 사십팔 년 정부 수립, 뒤이은 한국전쟁, 특히 오십 년대 이제, 어, 대단히 고조되었던 반공의식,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서로 결합하면서 노동이라는 단어 자체가 불온시 됐잖아요.
예.
근데 노동과 근로 좀 엄밀하게 뜻을 좀 놓고 보면 어떤 겁니까?
노동은 뭐 사실은 가치 중립적인 단어죠. 그 뭐 일할 노에 일할 움직일 동이니까 뭐 일, 일한다, 그 일의 뭐 한문 번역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근로라는 거는 이제 부지런할 끈에 이제 일할 노인데 근자에는 사실은 부지런할 뿐만이 아니라 근심할 끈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군사정권 아래서 이제 수직적인 명령 체계에 따라서 열심히 따라하는 게 일이고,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징벌이 가해질 걸 걱정하는 이제 노동자들의 처지를 사실은 근로라는 이제 용어가 은유적으로 대변하는 측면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지금 사회에서는 전, 민주화되고 자율성이 중시되는 오늘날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용어죠.
네. 이 저 오월 십일로 날짜만 바꾼 것이고 근로자의 날이라는 명칭은 그 이후로 계속 좀 유지하고 있는 건가요?
예, 오월 일일. 예, 맞습니다. 최근에는 특히 예. 이제 촛불 시민혁명 이후에는 이거를 이제 근로 대신에 노동으로 바꾸자는 움직임들이 활발히 좀 주장들이 제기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특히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개헌안 중에서 그 근로를 노동으로 바꾸는 거, 그리고 동일가치 노동, 동일임금에 대한 이제 그 입장을 법안에, 헌법에 반영하는 것들이 좀 제기되기도 했었습니다.
노동자에 대한 정당한 대우와 양극화 해소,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노동자의 기본권을 획기적으로 강화하였습니다. 먼저 근로라는 용어를 노동으로 수정하고 국가에게 동일 가치 노동에 대하여 동일 수준의 임금이 지급되도록 노력할 의무와 고용 안정과 일과 생활의 균형에 관한 적절한 정책들을 시행할 의무를 부과하였습니다.
그럼 지금 이제 어떤가요? 이 이제 근로자의 날이라고 하는 현재에 다시 노동절로 바꾸자라는 움직임도 있는 것 같은데 좀 뭐, 그 뭐, 저, 진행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그러니까 근로자의 날의 법에 따르면은 지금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은 법정 휴일이 아니라 유급 휴일입니다. 뭐 이제 공무원이나 아니면 교사들은 일을 해야 되고 일반 기업체에서 사실은 이제 사장님이 나오라고 하면 나와야 됩니다. 물론 초과 근로수당은 줘야 되지만은 이제 법정 휴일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런 식의 모, 그러니까 되게 애매모호한 이제 이칙이어서 뭐 민주당이든 아니면 자유한국당이든 다 그거를 이제 근로자의 날 법정 휴일을 바꾸자라는 이제 법안을 제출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정의당이라든지 아니면 노동운동 진영에서는 그것뿐만이 아니라 근로자의 날을 노동절로 이름을 바꾸자라는 또 법안을 제출해 놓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문제들, 특히 노동자들의 권익, 최근에 우리 사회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최저임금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어, 이 최저임금 문제, 어, 언제 최저임금 제도라고 하는 것이 역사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일단은 도입 자체는 비슷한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십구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 초에 그 최저임금 제도라는 게 도입이 됐는데요.
네.
특히 최저임금 제도가 처음 도입된 거는 천팔백구십사 년 뉴질랜드에서부터입니다. 그리고 호주 빅토리아주에서 도입이 됐고, 뭐 천구백 년대 초반에 영국에서도 좀 도입이 됐었습니다.
조금 의외네요. 그러니까 당시 이제 십구 세기 말에 뉴질랜드, 오스트레일리아 이쪽은 산업화 단계가 대단히 좀 낮은 단계였잖아요. 주로 노, 그 광, 거대한 목장지였고 농민들이 많고 노동자들은 상대적으로 적었는데 최저임금 제도가 여기서 만들어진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일단은 뭐 그 제가 단, 단언할 수는 없지만요.
네.
일단은 그 두 국가는 모두 영국 식민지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영국에서 있던 노동자들이 이민을 가서 만들어진 국가들이죠.
예.
그래서 이제 영국에 있는 이제 노동운동의 전통이 사실은 이식된 측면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산업화가 오히려 더 진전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양한 측면에서의 노동쟁의라든지 어떤 이제 그 노동자들의 분노 어린 행동들이 많이 발생하던 국가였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그거를 무마하기 위해서 그 이제 최저임금 제도라는 이제 안전판을 만들려고 했던 거죠.
뭐 사회적 세력으로 보자면 노동자들이 오히려 선택할 길이 좀 있었고 교섭력이 그것이 노동자들의 교섭력을 강화하는 측면이 좀 있어서 뭐 그랬다고 이제 볼 수도 있겠죠.
예, 예. 예, 예. 그 처음에 도입됐을 때는 가내 노동자들이나 아니면 특정한 부문 노동자들처럼 이제 그 특정 범위에 적용되는 이제 최저임금 제도였습니다.
예. 네. 예.
근데 보편적이고 포괄적으로 적용되는 이제 최저임금 제도가 도입된 거는 천구백오십 년 이제 프랑스에서 처음으로 시작된 겁니다. 뭐 이제 여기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룩셈부르크, 네덜란드, 스페인, 포르투갈, 벨기에 등 다양한 국가들로 확산이 됐습니다. 그, 뭐 그렇지만은 저 역설적으로 가장 노동자들에게 좀 노동 기본권이 잘 보장되고 그 노동 조건이 좋은 뭐 북유럽 국가들에서는 오히려 최저임금 제도가 도입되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회 민주주의적이다 보통 이렇게 부르는 지역들에서 오히려 최저임금제가 없다.
예.
어, 뭐 다소 의외로 들릴 수도 있겠는데요. 이유가 뭘까요?
일단 뭐 최저임금 없는 제도가 없는 이제 오이시디 국가들이 그 스웨덴, 노르웨이, 덴마크, 핀란드, 아이슬란드 등 이제 북유럽 국가들이랑 그다음 스위스, 오스트리아, 이탈리아 같은 국가들인데요.
예.
이런 국가들 같은 경우는 사실 노동조합 조직률이 뭐 지금은 좀 많이 내려온 편입니다만 한때는 뭐 칠십 퍼센트 이상일 정도로 높은 국가들입니다. 그런 국가들에서는 노동조합과 사용자 간의 이제 단체 교섭을 통해서 임금이 결정되기 때문에 최저선 이하의 어떤 임금을 받는 노동자들이 사회적으로 거의 이제 존재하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최저임금 제도가 그 도입되지 않았고 임금 결정에 있어서 노사 간의 자율성을 이제 존중하는 전통이 만들어졌던 것 같습니다.
국가가 이제 노동자와 자본가 사이에서 어느 한쪽의 편을 일방적으로 들지 않는 그런 조건에서는 지금 이제 북구 같은 나라들, 이런 나라들에서는 노사 간의 자율적 협상으로 최저임금을 국가가 정하지 않고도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제 그동안 관행적으로 국가 또는 정부가 어 이제 기업의 편을 들었던 곳에서는 정부의 요구를 해서 노동자의 최저한의 생활을 이제 어 그 지탱하기 위한 최저임금제가 필요하다, 필요했다, 그렇게 요구해왔다, 이런 거겠죠.
예. 역설적으로 최저임금 제도가 도입되지 않았던 국가들에서도 최근에는 그 중요성이 좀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예.
자본이 세계화되면서 교섭력이란 것, 노동자들이 이제 자본에 대해서 갖는 교섭력이라는 것들이 상대적으로 약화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불안정한 고용 형태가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고, 선진 자본주의 국가에서도 어떤 이제 법제도적인 적용을 못 받는 비공식 노동이 상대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여서 특히 독일 같은 경우 이천십오 년에 새롭게 도입이 됐는데요. 그런 식으로 노사관계가 잘 갖춰져 있다고 생각됐던 나라들에서도 단체협약 적용률 같은 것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지면서 최저임금 제도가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난민 유입에 따른 이제 새로운 노동자 군의 출현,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거기에 작용을 했겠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게 언, 좀 최저임금제도 시행된 역사는 어떻게 되나요?
도입 자체는 천구백오십삼 년에 최저, 그 근로기준법이 제정될 때부터 일단 도입은 됐습니다.
예.
그 처음에 사실 관심이 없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워낙 금액이 낮아서 그걸 적용받는 노동자의 범위가 적고, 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팔십칠 년 노동자 대투쟁으로 만들어진 노동운동은 다양한 대기업 정, 예, 중, 남성 중심 노동자들이었기 때문에 최저임금 이상의 임금을 받는 분들이었죠.
네. 네. 대기업 중화권. 예.
그래서 제도 자체에 대해서 이렇게, 예, 그렇게 뭐 주목하지 못했고, 오히려 아이엠에프를 겪고 나서 이천 년대 초반부터 비구, 비정규직이란 것들이 어떤 사회적 이슈가 되고 노동운동 주제가 되면서 이천 년대 초반부터 좀 그 최저임금에 대한 이제 주목이 생겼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별 관심이 없었다. 네. 제 기억으로도 최저임금이 신문지상에서 올해 최저임금 얼마 얼마 이거 나오기 시작한 지가 몇 년 안 됐어요. 이제 비정규직이 늘어나고 특히 이제 시간제 노동자들이 이제 일자리는 부족한 상황에서 계속 늘어나면서 이제 이 사람들을 어떻게 어느 정도 선에서 처우를 해야 되느냐 이런 얘기 때문에 최저임금 논란이 뜨거워졌는데, 사회에서 관심을 가질 만큼 최저임금 수준이 어, 올라온 건 언제부터라고 봐야 될까요?
법정 최저임금 인상률이 본인의 임금 인상률과 등치되는 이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청소 용역 노동자들이라든지 아니면 경비 노동자들, 뭐 좀 그런 식으로 주변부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최저임금이 바로 이제 자기 임금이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제조업에서도 좀 지불 능력이 있는 대기업들을 제외한다면은 대부분이 일단 기본급은 시간당, 그 시간당 기본급은 최저임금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 놀랍게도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하면은 전체 노동자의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최저임금 미달이거나 적용 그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분들입니다.
최저임금이 아니라 사실은 뭐 좀 기준임금, <laughs> 사회적 임금 뭐 이렇게 봐야 될 좀 측면일 것 같습니다.
예, 사회적 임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래 이제 최저임금 정책을 정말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 정책하고 바로 연결시키면서 이걸 이제 경제 정책이다, 성장 정책이다, 이제 이렇게 치환하는, 치부하는 견해가 많은데, 사회 통합 정책이고, 그죠? 복지 정책이고 사회 정책으로 이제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최저임금의 목적은 사실은 노동자들 간의 불평등을 좀 줄이고 저임금 계층의 규모를 축소하는 것, 이런 부분들이 사회적으로 중요한 이유는 불평등이 좀 심해지고 양극화 그리고 저임금 계층이 늘어날수록 사회적 비용이란 것들이 끊임없이 이제 증가를 하게 되잖아요. 뭐 사회 통합을 위해서 다양한 정책적 투입이 필요한데 이 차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을 축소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노동시장에서의 불평등을 축소를 해야 될 겁니다. 근데 그게 최저임금 제도가 그 지금으로서는 어쨌건 이제 법적인 이제 유력한 수단이라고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논란이 되는 거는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최저임금이 너무 급격하게 올랐다. 경제가 마비 상태에 이르고 자영업자 다 죽어나가고 나라가 망할 지경이다. 떠돌아다니는 이제 얘기가 아니라 언론을 통해서, 대형 언론을 통해서 공격적으로 좀 유포가 되고 있거든요. 이 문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최저임금이 고용에 미치는, 고용 규모에 미치는 영향 자체는 굉장히 적다. 있어도 굉장히 적고 정책적으로 개입할 정도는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슈미트라는 이제 학자가 그 미국을, 미국의 청소년 고용을 관련해서 좀 연구를 한 게 있는데요. 최저임금이 올랐다고 고용에 어떤 영향을 줬다라는 거를 확언할 수 없다라는 게 그분의 결론이었습니다. 최저임금이 오르면은 여러 가지 이제 분, 그, 그 오른 몫만큼 그 노동시장의 어떤 메커니즘에서 분산돼서 좀 반영이 됩니다. 당연히 임금, 뭐 상품 가격의 인상 같은 경우도 일정 부분 영향을 줄 겁니다. 기업의 이윤, 이윤율 저하로 가기도 하고 노동 과정의 혁신으로 가기도 하고 아니면 직원 간의 격차 축소 내지는 뭐 이직률 감소, 감소와 성과에 대한 기대 요구 뭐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분산돼서
효과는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최저임금 인상이라는 게 꼭 상품 가격 인상이라고 거기에 이론적으로 영향을 준다고 좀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비판 중에 하나가 어, 이 최저임금제를 외국인 노동자, 한국에 들어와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까지도 적용하는 것이 문제 아니냐, 이런 비판도 좀 있는데 그 점은 어떻게 어, 봐야 할까요?
당연하게도 이제 차등적으로 최저임금을 도입, 적용을 하면은 기업주 입장에서는 더 적은 임금을 줄 수 있는 노동자들을 많이 더 고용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도 사실 건설업이나 뭐 그런 데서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유입되면서 임금 인상 효과를 좀 억제하는 효-, 효과가 있는데, 만약에 공식적으로 외국인 노동자에게 국내 노동자들보다 더 적은 임금을 줘도 된다라고 하면은 그 이제 전체 노동 임금 인상률에서 좀 더 저하될 테고,
예. 최저임금으로 일자리를 한국인 노동자가 다 뺏기는, 이제 만약에 최저임금 때문에 일자리가 줄어든다고 하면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불법, 그러니까 뭐 미등록 이-, 이주자들도 더 많이 늘어나겠죠.
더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메이데이 정신, 국경을 넘은 노동자들 사이에 이른바 이제 아, 동일한 이상 뭐 이런 식의 어, 최저임금 차등 적용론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굉장히 위험한 좀 정책이 될 수 있다.
예, 예. 예, 예.
좀 분명히 좀 짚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지금쯤 내년도 최저임금 인상률을 위한 논의가 좀 진행되고 있을 것 같은데, 어, 좀 말씀 처음에 하셨듯이 이제 이것이 노사 간의 문제를 넘어선다. 또 이제 경제성장 정책이 아니다. 사회통합 정책이다. 그래서 이런 점에서는 국민 모두가 이 최저임금이 어느 수준이 적정한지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나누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국가적, 사회적 의미, 또 이에 대해서 국민이 좀 관심을 기울여야 될 또는 저 생각해야 될 부분들에 대한 홍보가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뭘 좀 좀 강화해야 된다고 보시나요?
이게 최저임금 제도라는 게 국가별로 제도가 도입되고 발전해온 맥락이 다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비교하기는 좀 어려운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특성이 뭐냐면은 최저임금에 미달하는 노동자들이나 아니면 최저임금에 직접적으로 적용받는 노동자들의 규모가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예.
정부가 기초고용 질서를 잡고 그 최저임금 제도라는 것들이 어떤 사회적 기준으로서 제대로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최저임금을 못 받는 분들에 대한 어떤 관심과 정책적 노력을 좀 집중, 앞으로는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게 최저임금 일만 원이라는 어떤 이제 그 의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매년 인상률을 고려를 해왔는데, 이천십구 년에 십삼 퍼센트 올랐다면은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논란이 더 많이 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점진적이고 좀 예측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이제 장기적인 목표 아래 최저임금 논의를 진행하는 게 좀 필요하겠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 올해 최저임금 인상률이 발표된 이후로 경제면은 거의 매일 빠지지 않고 나왔던 이야기가 이제 최저임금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노동자의 권익 문제를 쭉 연구해 오시면서 최저임금에 대해서 짧게 이렇게 봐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싶은 게 있다면,
명확하게 이천십팔 년 십육 점 사 퍼센트 최저임금 인상은 우리 사회 불평등을 축소하는 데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수치상으로 보면은 하위 십 퍼센트 대비 상위 십 퍼센트의 평균 임금이 이천십칠 년에는 사 점 일 배 정도 됐는데 네. 이천십팔 년에 삼 점 칠이 배로 축소가 됐습니다. 예, 예. 지니계수도 줄어들었고요. 그다음에 저임금 계층도 이천십칠 년에 사백사십오만 명 정도 있는데 이천십팔 년에 삼백십일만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최저임금 인상이라는 게 고용에서 어떤 이제 특정한 자영업자 집단에게 좀 충격을 가하고 좀 어려움을 가한 건 사실이겠지만은 그 이상으로 사회적으로 불평등을 해소하는 효과가 있었다라는 걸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회통합, 그리고 더불어 삶을 사는 어떤 이제 사회계약의 하나로서 최저임금을 좀 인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저임금 문제에 이것이 주는 이제 경제적 충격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통합력의 제고, 양극화 해소에서 주는 긍정적 측면에 대한 좀, 어, 데이터들도 좀 기다려보고 어, 판단하는 게 필요하지 않겠나.
예.
좀 그런 취지의 말씀을 좀 하신 것 같고요.
예.
예, 뭐 정말 이제 고맙게 잘 들었습니다. 오늘 나와서 좋은 말씀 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는 옛날부터 의롭다라는 말을 굉장히 중요했는데, 정의라니 의인이니 뭐 이런 대의니 의자를 많이 썼어요. 그럼 무엇이 의인가? 보편적으로 두 가지가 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는 권선징악, 선을 권장하고 악을 징, 징벌하는 것이 의다. 두 번째가 억강부약, 힘이 있는 자를 억누르고 약한 자를 돕는 것이 의다. 사실 최저임금은 경제성장 정책이 아니고 이 사회적으로 제일 어려운 조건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최저한의 생활을 만족시키기 위한, 최저한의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이른바 사회정책이었던 거죠. 근데 이 본령을 잊어버리고 경제성장과 관련해서만 이 문제를 이해하는 데에서 최근에 최저임금 논란이 발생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양극화 해소의 기본 논리이자 사회통합의 핵심 논리라는 사실, 다시 한번 상기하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예, 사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케이티비 유튜브로 매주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